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자, 오늘도 또 날씨도 선선해졌고 비가 살짝 올라라는지 비 소식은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또 우리 토종벌을 참견해 주러 왔는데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작년에 제가 여기서 700짜리 한 태통을 놓고 어떻게 꿀을 이렇게 한 방울도 못 떴죠. 700짜리 한 태통을 여기다 놨는데 그때 여기 두 통을 입주가 됐었어요. 자연입주. 그런데 꿀을 한 방울도 못 떴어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렇게 사각통으로 바꿨어요. 예, 근데 이제 환태통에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고, 예, 사각통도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고 어떤 게 문제 있는 건 몰라요. 그런데 여기 지금 말벌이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제가 지금 제거를 좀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환태통을 태우는 거를 제가 보기에는 진짜 잘 태우셔야 돼요. 그렇게 참 어설프게 태우면은 무조건 무조건 우회부터 안 내려요, 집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수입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뭐 방부제가 들어갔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잘 태우셔야 돼. 겨울에 아주 그냥 바짝 태우셔가지고 밀랍을 칠해가지고 끓여가지고 쏟아내가지고 아주 잘 태우시면은 제가 보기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요거를 꼭 제가 강조하려고 요번에 이제 영상을 제가 이렇게 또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서 제가 한 방울도 못 떴거든요. 그거는 제가 태운 게 아니에요. 예, 그때 환태통은 아는 형님이 이제 살짝 태워가지고 이제 갖고 오신 건데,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제가 태운 게 아니래 가지고, 예, 그게 두 통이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었는데, 예, 그게 한 통도 아니고 두 통이 이제 여기서 꿀 한 방울도 못 떴거든요. 우회부터 이제 집을 안 내리고, 예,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 사각통을 제가 요거를 들어보면은 답이 딱 나옵니다. 이게 엄청나게 무거우면은, 예, 이게 무조건 벌통을 잘못 태우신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를 올겨울에 만약에 이제 벌통을 태우시고 내년에 준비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요 통을 확인하고 말씀을 또 정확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요 통을 한번 안에를 보겠습니다. 아우, 세력이 엄청 좋아가지고, 아, 무겁습니다. 아, 잘 보이십니까? 아, 정말 무겁고요. 여기다가 지금 지대놨습니다. 와, 성공입니다, 이거. 여기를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잠깐 손으로, 장갑 낀 손으로 다 청소를 해야 됩니다. 어우, 물기가 워낙 뭐, 아, 이 청소 안 했으면 아주 너무 지저분해요.
자, 꿀 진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대성공입니다, 이거. 야, 여기서 이제 답이 딱 나왔는데요. 잠깐만요. 예, 이렇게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고 아주 물기가 엄청 많고 지금 꿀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요게 답을 찾은 게 쇠통은, 수입산 쇠통은 잘 태우셔야 돼요. 아주 깨끗하게 태우셔야 되고 밀랍을 끓여가지고 안에를 발라가지고 무조건 쏟아내야 됩니다. 자, 요걸로 확인을 또 한번 제가 이제 태운 통이 있거든요. 쇠통. 예, 그거를 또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환태통이 쇠통. 그런데 요거는 제가 잘 태운 통이죠. 아까 보셨죠? 그게 개상을 해줬어도 안 내리는 벌이 있어요. 안 내리고 우에부터 그냥 꿀을 꽉 채우는 벌이 많아요. 그냥 막 그냥 그 개상을 해줬다 해서 무조건 다 내리는 벌이 아닙니다. 예, 내린다는 벌이 아니에요. 개상을 해줘도 안 내리는 벌이 있다. 예, 개상을 해준다 해서 다 내리는 게 아니다. 안 내리고도 꿀을 꽉 채우는 벌이 있어요. 위에부터. 그 대신 개상을 해주면 좋은 점이 뭡니까? 이제 공간이 넓어지니까 일단 손잡을 안 날 확률이 많고, 확률이죠. 어우, 확률이 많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시원한 공간에서, 예, 벌들이 잘 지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꿀이 이렇게 바닥이 찌글찌글한 거는, 예, 바닥이 찌글찌글한 거는 꿀을 수분을 날리는 거예요. 날려가지고 수분을 다 날린 다음에 뚜껑을 덮으려고, 예, 그래서 이제 바닥이 찌글찌글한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예, 엄청나게 좋은 거죠. 예, 꿀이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그 수분을 날개에다 날려서 바람으로 날려가지고, 예, 찌글찌글한 겁니다. 자, 이 통이 쇠통입니다. 쇠통. 이거는 뭐 엄청 쇠통인데 제가 이제 600으로 자른 겁니다. 600으로 잘랐는데요. 아, 요거는 이제 600으로 잘랐는데 제가 아내를 겨울에 이제 영상도 제가 올린 적이 있었는데 아주 바짝 태우고서 밀랍으로 끓여가지고 쏟아냈어요. 제가 요 영상을 또 올린 적이 있었어요, 한번. 그런데 이제 이거를 왜 이제 그 말씀드리냐면은 토종벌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환태통 수입산 사셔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놓으실 분들, 예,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 이걸 안 보시면은 진짜 후회하십니다. 그런 분들을 만약에 700짜리 이런 길이를 700을 사시던 뭐 600을 사시던 그런 거는 뭐 관계가 크게 없는데 태우는 거를 아주 기똥차게 태워야 돼요. 진짜 아내를 잘 태워가지고 밀랍 있잖아요. 뭐 양봉 밀랍이든 토종 밀랍이든 그 밀랍을 끓여가지고 붓으로 싹 발라요. 전체를. 그 다음에 계속 끓여.
예, 그 다음에 계속 발라. 그 다음에 태우셔요. 쫙 태워 쏟아내. 계속. 예, 그러면은 그 안에 예를 들어 그 수입이 들어올 때 방부제 역할을 한 그런 역할도 싹 가셔 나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불로 다 태우기 때문에 그 방부제 역할은 제가 보기엔 다 없어진다고 봅니다. 어설프게 불만 살짝 갖다 댔다. 예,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 통은 무조건 1년 이상을 지내야 돼요. 예, 그래야지 그 우에 뚜껑서부터 차분하게 쫙 집을 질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는 집을 못 져요. 제가 여태껏 경험한 겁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게 방부제 때문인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싹 태워가지고 그 밀랍을 끓여가지고 싹 발라가지고 쏟아내가지고 아주 앞뒤로다가 그냥 바깥이고 뭐고 그냥 싹 태워야 돼요. 예, 그러면은 그 다음에 입주 잘해요. 예, 이게 그 통이에요. 이렇게 입주한 거고 내가 증거를 보여주려고, 예, 이렇게 온 거고요. 요걸 제가 안에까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꽉 찼다는 증거인데 이게 꽉 찼고 엄청 무거우면은 그냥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정답이. 그래서 그게 무조건 잘 태우셔야지 쇠통도 입주를 잘한다. 그냥 어설프게 태워가지고 내 쇠통도 왜 입주 안 해지? 이러시면 안 돼요. 예, 그런 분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잘 태우셔야지만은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제가 요거를 안에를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뚜껑에서 소리가 좋아요. 예, 꽉 들었다는 느낌? 예, 둔탁한 느낌? 예, 그래서 이게 요렇게 이제 요런 데는 옹이 때문에 이렇게 바깥에다가 실리콘 싸는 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더 좋아요. 자, 안에를 보겠습니다. 진짜 무겁습니다. 와, 보이십니까? 아유, 팔이 떨려. 진짜 끝내줍니다. 예, 이렇게 쇠통도 이렇게 바짝 태우면은 밀랍으로 다 해가지고, 아, 진짜 끝내주네요. 아유, 우리 토종벌 하시는 분들, 예, 바닥 청소할 게 없어요. 지금 이제 꿀이 들어와가지고 밑에가 이제 찌글찌글한데 이렇게 이제 찌글찌글한 거예요. 잠깐만요. 자, 요렇게 잘 다시 또 해줬는데요. 정말 무겁고 성공했습니다. 여기는 뭐 진짜 제가 봤을 때 오소리도 못 올라오는 데거든요. 웬만해 가지고는. 근데 뭐 사람이 올라오니까 또 올라오겠죠. 예, 그런데 제가 요 벌은 여기다가 올해는 살리고 여기를 좀 오소리를 못 오게끔 어떻게 장치를 잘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벌은 지금 한번 쏘지도 않았거든요. 예, 진짜 순하고, 아, 너무 다루기 좋아요. 예, 그래서 참 너무 좋습니다. 야, 중요한 거는 진짜 이게 제가 저도 경험 안 했으면은 절대 몰랐던 거예요.
예, 무조건 새통은 잘 까실러야 돼. 그 대신 밀랍으로다가 칠해가지고 쏟아내가지고 아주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수입산이 방부제가 만약에 했더라도 아무 상관없어요. 제가 그거는 뭐 무조건 책임집니다. 근데 그걸 어설프게 태우면은 상관 무조건 있어요. 아주 무조건 상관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환태통이 아주 제가 여기 창견 안 하고 청소 안 해줬으면 큰일 날 뻔 했던데요. 여기 소충이 막 생겨가지고 청소 안 해줬으면은 아유, 뭐 말벌이 몇 마리야? <laughs> 도대체 말벌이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가 저러고 있네. 에이구, 진짜 너무하다 니들. 자, 여기는요, 제가 또 요것도 좀 이 통도 참 멋진 통인데, 제가 요거 만약에 청소 안 해줬으면 소충 피해로 요거 망한 통이에요 원래. 아, 조그마한 소통이 막 진짜 바글바글했던 통을 제가 탁 타이밍 맞춰와가지고 청소를 딱 해줘가지고 지금 제가 보기엔 세력이 더 좋아지고, 하, 이렇게 지금 끝내주게 돼 있는데, 모르죠. 이제 들어봐야지 알죠. 안에를 내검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끝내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 말벌을 또 잡고, 예, 그러니까 요거를 안에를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이게 무거우면은 이건 또 게임 끝입니다. 여기 밀원이 환상적인 데가 제일 좋은 데가 여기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환태통 요런 거를 좀 갖다 놨는데, 여기는 뭐 높기도 엄청 높고, 예, 그래서 이제 갖다 놨는데, 아, 진짜 말벌도 크네요. 등호무 말벌도 커. 예, 그래서 요거를 내검을 해가지고 우리 토종벌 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 저는 이제 초보자분들에게 꼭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제 방법이고 제가 여태껏 경험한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요거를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에를 보겠습니다. 아, 성공입니다. 와, 진짜 끝내줍니다. 야, 이거 소충 피해로다가 아주 절단 났던 뻘인데 제가 이거를 아주 진짜 구제한 거나 마찬가지죠. 적절한 타이밍에 딱 와가지고, 예, 야, 세력이 이렇게 좋은데도 조그마한 소충이 또 있네요. 조그마한 게 한 마리가. 잠깐만요. 예, 이렇게 청소를 깨끗하게 해줬고요. 지금 무거우면은 뭐 일단 끝내주는 거죠. 예, 한 달 남았는데, 예, 점점 더 무거워질 테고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환태통은 나머지 두 통이 더 있는데요. 그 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이 멀리를 제가 털어놓은 거죠. 아, 잘했네요. 예, 칡이 저렇게 많이 컸네. 자, 여기는 제가 작년에 여기서 제가 또 털어넣어 가지고 아주 뭐 큰 재미를 봤던 데인데요. 예, 밀원이 워낙 좋은 데라서 아주 꿀을 꽉 채웠죠. 자, 요거는 신왕, 요거는 구왕, 요렇게 제가 이제 갖고 와가지고 털어놓는데, 제가 이 멀리까지 와가지고 털어놓을 때는 이제 딱 한 가지 밀원 때문에 그러죠. 밀원과 이렇게 큰 바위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밀원이 좋다는 거. 아, 그런데 여기 단점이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월동은 못 내요. 여기 오소리 담비가 아주 버글버글 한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그 오소리가 봄, 가을에는 안 건드려요. 겨울에 꼭 그 월동 날 때, 계절이 좀 늦게 들어가다던가, 개들도 월동을 하잖아요. 담비는 월동을 안 합니다. 오소리는 월동을 해도, 예, 담비는 월동을 안 해요. 담비는 그냥 겨울에도 막 돌아다니는 애들이요. 예, 개들이 이제 건드리는 건데, 그래서 여기를 못 갖다 놔요. 겨울에 먹을 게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담비나 오소리도 먹을 게 많으니까 이제 이렇게 안 건드려요. 예, 그리고 또 담비 같은 경우는 이 달달한 거를 엄청나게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영락없이, 예, 겨울에는 이제 그렇게 하는데요. 자, 지금은 이제 먹을 게 많으니까 안 건드려요. 근데 그게 한 가지 단점인데, 여기는 일단 채밀력이 워낙 좋은 데라서 꼭 여기를 저는 뭐 구황이든 신황이든 갖고 와가지고 주먹벌이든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일단 털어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꽉 채우는데요. 제가 이제 요벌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아, 요 통은 오래된 거죠. 예, 600짜리 통. 예, 요거를 이제 여기는 이제 밀원이 좋아서 제가 이제 털어놓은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우리 토종벌 하시는 분 초보자분들 분봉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밀원 좋은 데다가 힘들어도 여긴 자리벌도 없는 데예요. 예, 벌이 없으니까, 예, 이런 데다 털어놓으면은 일단 끝납니다. 예, 진짜 좋아요. 자, 요거를 내검을 해가지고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에를 보겠습니다. 야, 이건 들질 못할 정도입니다. 와, 진짜 끝내줍니다. 와, 굉장합니다. 아, 끝내주네요. 오! 아, 아, 바닥도 깨끗하고요. 이야, 끝내줍니다. 잠깐만요. 아, 이 통은 진짜 무지 쏘네요. 아유, 무지 쏘였습니다. 자, 요렇게 환태통을 저 청소도 할 건 없지만 또 깨끗하게 해주고 또 우리 시청자님들 또 아내를 보여드렸고요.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여태껏 최고 무겁습니다. 예, 신왕답습니다. 역시. 자, 요 통을 한번 또 무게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에를 보겠습니다. 어, 이건 더 무거워. 어우. 와, 굉장합니다. <laughs> 야, 정말 무겁습니다. 이건. 어우. 야, 이걸 진짜, 아, 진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우와, 어우, 최고 무겁습니다, 이거는. 아, 진짜 무겁네, 이거는. 야, 밀원이 역시 밀원이 중요. 자, 요렇게 다시 세팅을 잘 해줬고요. 안에를 보니까 진짜 대단합니다. 예, 속이 다 시원하고요. 야, 토종벌의 세계가 참 진짜 신비스럽습니다. 참 기특하고, 여길 제가 이 끝끝내 일로 갖고 와가지고, 예, 이렇게 멀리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예, 털어놓은 이유가 참 이렇게 밀원이 좋아서 그런 건데, 야, 그래도 진짜 대단합니다. 계산 안 해주고 요거는 나와 있었는데 그냥 가만 내버뒀더니 진짜 무겁네요. 자, 올해 이거는 대성공이고요. 이런 벌들은 지금 쏘지도 별로 않고, 이런 벌들은 꼭 살려가지고 꼭 제가 집에다가, 여기는 뭐 엄청 좋은 데니까, 예, 뭐 감염 뭐 같은 거 되지도 않았으니까 집에다 갖다 놔가지고, 예, 잘 키워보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우리 토종벌 하시는 분들, 초보자분들에게 여태껏 말씀드린 거고요. 여태껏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제 방식, 제 노하우를 여태껏 말씀드렸습니다. 예, 토종벌 하시는 분들 응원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응원합니다. 예, 고맙습니다.